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계란메주, 알메주로 된장, 간장 뜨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어, 계란메주, 진선 계란메주 있죠? 이거 한 포에, 한 포에 소금이 요 소금이 이 점 이 킬로그램짜리가 두 개, 두 개가 들어가요. 간장을 떠야 되기 때문에. 자, 소금을 넣, 넣어 볼게요. 소금을, 소금부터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소금 한 개, 두 개, 소금 두 개에 물 열 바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꼭이 가득히 안 해도 돼요. 한 요 눈곱 밑으로 물을 요 정도, 네, 요 정도 해서 열 바가지 만드시면 돼요. 물을 넣고요. 그 다음에 소금을 한번 젖어 주세요. 요래 놓고요. 이게는 가루, 이, 이 소금이 가루, 가리 소금이기 때문에 빨리 녹아요. 미리 안 녹아놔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간장을 뜨려면은 그냥 이걸 그냥 넣으면 안 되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주머니에 넣을 거예요. 주머니에. 이걸 사면은 이 주머니가 두 개가 있어요. 주머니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주머니에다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쉽다고 생각하시면요, 쉬워요. 이게 어려운 거 없어요. 자, 이렇게 나눠서 반반씩 이렇게 담으시면 돼요. 이렇게 꼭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한 군데 내가 너무 많이 넣었나 보다. 꼭이 뭐 두 개 똑같이 안 넣으셔도 돼요. 이래 주머니에 나눠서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자, 하나를 단지에, 준비한 단지에 넣으세요. 자, 그리고 이것도 넣고, 자, 단지에 이렇게 넣고요. 자, 여기다가 너무 낮아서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보이게끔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넣었잖아요. 넣었으면은 이게 소금을 한번 더 젖어 주세요. 휘휘. 예. 지금 우리 고, <laughs> 고양이를 지금 내놔야 될 시간인데 안 내놨더니 울어가지고 난리다 지금. 장 담그는 날, 장 담그는다고 제가 안 내놨더니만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거의 다 녹았거든요. 이 가루소금은요 잘 녹아요. 자, 이래가 한번 넣어볼게요. 담아볼게요. 단지에. 자, 물이 지금 물이 조금 부족하거든요. 아, 괜찮네. 괜찮아요. 요래 이렇게 해서 이걸 어, 자, 이 나무를요 조금 개놓을 거예요. 나무로까. 이게 뜨면 안 되니까, 이게 위에 뜨면 안 되니까 뜨지 말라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자, 자, 됐습니다. 자, 요거 요렇게 놓고 또, 자, 여기다. 자, 됐어요. 요렇게 뜨지 말았고 요렇게 해놓으면 돼요. 요렇게 해서 그다음에 여기다가 저걸 넣을 거예요. 음. 이제 저렇게 해서 이제 계란을 있죠. 자, 계란을 여기다가 요렇게 한번 띄워보면요, 여기에 동동 뜨면은 오, 됐네. 오, 됐다. 이러면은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고추도, 고추도 몇 개 넣고, 고추도 몇 개 넣고. 이게 다예요. 이렇게 담그시면 돼요. 네, 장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담그시면 돼요. 이게 잘 안 보이죠? <laughs> 자, 카메라를 이렇게 돌려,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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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이죠? 이렇게. 자, 이렇게 했어요. 이게 지금 어, 계란 해주다 보니까 이렇게 뽀얘져서요. 뽀얘져도 괜찮거든요. 여기다가 이거 숯하고 이제 고추, 마른 고추하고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음, 한 달 정도만 되면요, 간장이 굉장히 맛있어져요. 자, 뜨는 거는 사람마다 틀리거든요. 어, 이 계절에 따라 틀리고요. 이십 일 만에 뜨는 것도 있고요. 두 달 만에 뜨는 것도 있고, 또 사십 일 만에 뜨기도 하고요. 어떤 분은 삼 개월 만에 뜨기도 하거든요. 그 저는 조금 일찍 뜰 거예요. 어, 지금 오늘이 어, 이월, 이월 중순 지나서 후반이 됐으니까 삼월 한 삼월 중순 진, 한 중순 지나서 뜰 거예요. 한 달 만에 뜰 거예요. 저는 한 달 만에 떠서 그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장 담그는 거 성공했습니다. 네, 안녕.